혹시 오늘 점심 뭐 드셨나요? 저는 오늘 아보카도 반 개랑 사과 반 개, 그리고 땅콩버터 한 스푼, 방울토마토는 한 7개 정도, 그리고 삶은 달걀 1개 이렇게 먹었는데요. 이렇게 들으시면 아, 역시 다이어트 하면은 적게 먹는 거구나 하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사실 저는 이게 다이어트를 꽤 오래 했기 때문에 이렇게 꾸준히 먹고 있는 거긴 해요. 다이어트를 막 시작하신 분들, 특히 이제 초보분들한테는 오히려 제가 많이 먹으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거든요. 많이 먹으면 살이 더 찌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사실 너무 적게 먹으면 오히려 살이 잘 안 빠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왜 적게 먹는 게 오히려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 걸까요? 우리 다이어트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내가 많이 먹어서 살이 쪘으니까 조금 먹으면 살이 빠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사실 다이어트에서 중요한 거는 단순히 적게 먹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왜 많이 먹는 건지 그 이유를 알아야 되는 게 바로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서 저도 아주 소싯적에 소개팅을 좀 여러 번 해봤는데 그 중에서 딱 나갔는데 조금 별로였던 경험도 있죠. 그럼 보통은 아, 상대방이 좀 이상한 사람이었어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주선자도 원망할 수 있겠고요. 근데 물론 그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내 연애 스타일과 안 맞았거나 아니면 대화 방식에 좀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죠. 다이어트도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살이 쪘다면 왜 내가 많이 먹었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아, 많이 먹어서 찐 거니까 조금 먹어야지 이러면서 갑자기 식사량도 확 줄이고 탄수화물도 그냥 끊어버리고 간식도 완전히 끊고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좀 하시긴 하거든요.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결국 요요가 좀 찾아오기 쉽거든요. 다이어트를 내가 정말 성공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무작정 먹는 양부터 줄이는 게 아니고 내가 왜 이렇게 많이 먹지? 라는 질문을 먼저 하셔야 돼요. 아까 그 소개팅 예시를 다시 떠올려 보면 남 탓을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내 연애 스타일에 문제가 있구나 라는 걸 좀 깨닫고 다음 소개팅에서 좀 고쳐보려고 하듯이 다이어트도 내가 왜 많이 먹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면서 진짜 문제를 좀 찾으시는 게 좋죠. 우리가 좀 많이 먹는다는 건 결국 우리 몸이 음식을 강하게 원한다, 즉 식욕이 좀 활발하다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우리 몸은 좀 똑똑하게 균형을 맞추는 능력이 있어요. 체온이나 뭐 혈압이나 혈당 같은 중요한 수치들을 조금 정밀하게 조절도 하고요. 우리가 먹는 음식량도 마찬가지로 좀 정확하게 균형을 좀 맞추고 있어요. 이 균형을 맞추는 대표적인 장치가 바로 식욕이죠. 원래대로라면 우리는 식욕에 따라서 음식을 먹어도 살이 찌지 않아야 돼요. 왜냐면 이제 몸은 필요한 만큼만 먹도록 조절을 하니까요. 이게 과식하거나 뭐 살이 찌거나 이런 일은 없겠죠. 근데 이 현실은 어떻죠? 지금 내가 막 최대한 참고 참아가지고 유지를 막 하고 있는데 먹고 싶은 대로 먹었다가는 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하실 거거든요. 그건 왜냐면 우리 식욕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찾고 있던 왜 많이 먹을까에 대한 답은 바로 여기 있어요.
이 식욕 시스템이 비정상적이니까 우리가 좀 많이 먹게 되고 그 결과로 살이 찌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살을 빼려면 이 비정상화된 식욕 시스템을 다시 정상으로 돌려놓는 게 제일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걸 다시 정상으로 회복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하니까요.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세요. 배부르게 먹어야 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좀 당황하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 배부르게 먹는 거, 즉 식사량을 늘리는 게 다이어트 핵심입니다. 왜냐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살 뺀다고 이 식사량을 막 극단적으로 줄이시거든요. 그러면 우리 몸이 음식이 좀 부족해, 에너지가 좀 부족해 라고 판단을 해서 식욕을 더 올려버려요. 이게 처음에는 좀 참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폭식을 하게 될 수 있어요. 밥 먹을 때 새모이처럼 요만큼씩 먹어놓고 나중에 입 터지는 이런 경험 한 번씩 있으시잖아요. 이게 다 그런 이유 때문이죠. 이제 하루에 먹는 양을 극단적으로 제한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게 아침, 점심은 되게 잘 되거든요. 근데 아침, 점심을 정말 요만큼씩 이렇게 드시다가 저녁도 아니고 이 밤에 막 식욕이 폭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밤에 오히려 드시거나 치킨, 떡볶이, 마라탕 이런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특히 이제 야식 드실 때. 그래서 야식으로 샐러드 드시는 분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아, 되게 자극적인데 막 살이 찌는, 그러니까 고지방, 고칼로리, 고자극 음식? 우리가 그런 음식들을 먹었던 경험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음식들은 우리 몸에 딱 들어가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을 분비를 하거든요. 우리 몸이 그걸 기억을 하는 거예요. 배달앱을 켜서 이렇게 쭉쭉 내려보면 그런 메뉴들을 보면서 이제 우리 뇌가 반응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되게 좋았던 기억인데? 이렇게. 그래서 그런 음식들을 아마 더 시켜 드시는 거 아닐까 싶어요. 아니 그러면 그냥 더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진 않아요. 왜냐면 오랫동안 적게 먹어온 사람들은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걸까 하는 불안감이 되게 크거든요. 머리로는 이제 좀 더 먹어야겠다 생각을 하지만 이제 막상 먹으려고 하면 내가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 하고 걱정이 돼서 충분한 양을 드시지는 못해요. 특히 지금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은 식사량이 이미 굉장히 적은 상태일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상적인 식사를 하려면 지금보다 많게는 2배 이상 먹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단순히 많이 먹는 게 아니고 건강한 식사를 세끼 제대로 챙겨 드시라는 거예요. 식욕을 우리가 제대로 조절을 하려면 음식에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요. 너무 적게 먹거나 한 가지 음식만 먹거나 이렇게 하면 식욕이 더 자극이 돼서 폭식할 가능성이 좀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적절히 배분하면서 건강하게 먹어야 됩니다. 이 세끼를 어떻게 먹으면 좋냐면요. 아침은 간단하게, 하지만 좀 영양은 챙기는 게 좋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삶은 계란, 그릭 요거트, 방울토마토 요 정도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내가 이제 평생 두 끼만 먹었다. 점심, 저녁 이렇게. 난 아침을 먹은 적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하시면 그냥 그 패턴을 유지를 하시되 점심이랑 저녁의 식사 시간을 비슷한 시간대로 유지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점심은 밖에서 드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반식으로 드시되 단백질을 좀 메인으로 하시고 야채를 충분히 포함해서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단백질이 듬뿍 들어있는 고등어 백반 뭐 이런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반찬이 나올 텐데요. 양념이 많이 들어간 반찬은 설탕 함량이 좀 많죠. 그래서 이걸 좀 피해주시고 밀가루나 튀긴 음식은 정말 최소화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추천드릴 수 있는 메뉴는 순두부 백반이나 아니면 두부 요리 저는 엄청 추천드리고요. 삼계탕도 <laughs> 괜찮아요. 삼계탕. 그래서 이런 메뉴들로 양질의 단백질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런 메뉴들을 좀 추천드릴게요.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고기를 먹어야 된다. 이렇게 하면 뭐 지방이 덜한 목살 정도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장 양념이나 뭐 고추장 양념 돼 있는 것보다는 담백하게 소금구이 정도 추천드리고요. 이때도 쌈장에 푹 찍어 먹는 거 자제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쌈장에 이 설탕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상담하러 오시는 환자분들께는 이런 식으로 식단을 추천해드리는데요. 환자분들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좀 살이 찌지 않을까요? 라고 걱정을 하셨어요. 근데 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배도 많이 안 고프고 오히려 속이 좀 편안해지고 자연스럽게 살이 빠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특히 더 이상 먹고 싶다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라고 하셨을 때 정말 정말 뿌듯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변화가 충분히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한번 실천을 해보세요. 아, 그리고 이런 질문 좀 많이 하시던데요. 제 식욕이 안정화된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데 식사량을 원하는 몸 상태가 될 때까지 점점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치팅 데이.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치팅 데이를 굳이 추천드리지 않는데요. 다이어트 초반에는 이게 한번 식단이 흐트러지면 다시 잡기가 어려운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내가 정말 좀 하고 싶다, 치팅 데이를 갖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치킨은 튀긴 거 말고 구운 치킨 이렇게 드시고, 고기를 먹어야겠다 하면 샤브샤브 이렇게 추천드려요. 이렇게 드시면 다이어트를 내가 억지로 막 하는 게 아니고 내 몸에 맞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드는 과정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다이어트를 할 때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한데요. 어떤 순서로 먹느냐도 체중 감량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 중에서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알려진 것이 바로 거꾸로 식사법인데요. 거꾸로 식사법은 탄수화물을 가장 나중에 먹는 식사 방식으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식욕 조절하는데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우리가 이제 밥을 먹으면 혈당이 오르고 이를 조절하기 위해서 인슐린이 분비가 돼요.
근데 혈당이 막 갑자기 급격하게 오르면 몸이 이거 너무 많아 하면서 인슐린을 막 과하게 분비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그 과정에서 남은 당이 지방으로 저장되기가 쉬워지고 이후에 혈당이 급격히 더 떨어지면서 빨리 배고픔을 느끼게 돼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밥부터 먹으면 허기진 속을 빠르게 채우면서 혈당이 급상승하지만 또다시 배고픔이 찾아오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음식 섭취 순서를 바꿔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걸 막아야 됩니다. 이 거꾸로 식사법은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하면 탄수화물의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져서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거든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폭식도 예방되고요. 체중 감량에도 좀 효과적이에요. 실제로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는 것만으로도 체중 감량 효과가 있다는 미국 코넬대학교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우리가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은 그룹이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그룹보다 혈당 상승이 훨씬 완만했다고 밝혀졌습니다. 단순히 적게 먹는 게 아니고요. 먹는 순서를 조절하는 것만으로 체중 감량과 건강 개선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정말 간단해요. 일단 식사 전에 물 한 잔을 마셔줘요. 이게 포만감을 높여서 과식을 예방하는 데 좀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뭐 나물이나 샐러드나 뭐 쌈채소 이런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먼저 먹고요. 이렇게 채소를 먼저 먹으면 이 채소에 있는 식이섬유가 위에서 물과 좀 결합을 하면서 이 점성이 생겨요. 이게 탄수화물 흡수를 좀 천천히 만들어주거든요. 결국에는 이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주고 좀 더 안정적인 혈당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닭가슴살이나 뭐 생선, 달걀, 뭐 두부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고요. 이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우리 근육도 지켜줄 수 있어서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밥이나 뭐 고구마, 국수 이런 탄수화물을 좀 마지막에 먹습니다. 이 순서대로 먹으면 탄수화물의 흡수가 좀 천천히 이루어져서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돼요. 이게 바로 거꾸로 식사법의 핵심. 단순히 양을 줄이지 않고 먹는 순서만 바꿔도 체중 감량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아서 우리 폭식도 좀 예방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무작정 적게 먹으려고 하지 말고 먹는 방식을 바꾸기만 해도 체중 감량이 가능하다는 사실. 이 방법은 정말 쉽게 실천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부담 없이 시작해보세요. 배부르게 먹기, 거꾸로 식사법, 그리고 마지막 이 방법까지 더하면 살은 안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 마지막 방법은요, 바로 간헐적 단식입니다. 요즘 간헐적 단식 실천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면 단순히 밥을 안 먹는 게 아니고요. 우리 몸이 지방을 좀 더 효과적으로 태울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헐적 단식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공복 시간을 활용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좀 개선하고요. 지방을 더 쉽게 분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우리가 뭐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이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 인슐린이 분비가 됩니다.
근데 이 식사 간격이 너무 짧거나 자주 먹게 되면요, 인슐린이 지속적으로 분비가 되고 그럼 지방이 분해가 되지 않고 쌓이게 돼요. 이 반면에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인슐린 수치가 낮아지고 그때부터 이 몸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시작합니다. 즉, 우리가 단식을 하면 자연스럽게 지방 연소가 촉진된다는 뜻이죠. 또 간헐적 단식은 단순한 체중 감량 효과뿐만 아니라 오토파지라고 하는 세포 정화작용도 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오토파지는 몸 안에 손상된 세포나 아니면 노폐물 이런 거를 청소하는 과정으로, 이 과정이 활성화되면 노화 방지 그리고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간헐적 단식은 단순히 다이어트뿐만이 아니고 우리 몸을 좀 건강하게 리셋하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소개해드릴 방식은 12대 12 이 방식인데요. 하루 24시간 중에 12시간은 공복 유지, 12시간은 식사하는 시간 이렇게 유지하는 방식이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아침 8시에 첫 끼를 먹었다. 그러면 저녁 8시 이전에는 마지막 식사를 마쳐야 돼요. 이 방법은 간헐적 단식이 처음이신 분들한테도 실천하기 쉬운 방법이라서 좀 추천드려요. 내가 만약에 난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을 원한다 하시면 16대 8 이 방식도 있는데요. 하루 중에 16시간은 공복, 그리고 8시간 동안만 이제 식사를 하는 이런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낮 12시에 첫 끼니를 먹고 저녁 8시 이전까지 식사를 마치는 방식으로 12대 12 방식보다는 공복 시간이 조금 더 길어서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어요. 체중 감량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할 때 중요한 거는 이 공복 시간을 유지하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공복 시간 동안 물도 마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동안에는 물이나 블랙커피, 무가당차 등 칼로리가 없는 음료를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단식을 한다고 해서 식사 시간에 막 폭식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렇게 하면은 역효과가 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식사를 하실 때는 단백질하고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단식이 끝났다. 근데 이제 식사를 라면이나 햄버거 같은 고칼로리로 한다. 이러면 혈당도 막 급격히 올라가고 내 몸이 에너지가 갑자기 많이 들어오니까 이런 지방을 더 저장하려고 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이 공복을 유지했다면 이 공복 끝나고 첫 끼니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12대 12 방식부터 이제 가볍게 시작을 해서 점점 16대 8 방식으로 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식사 습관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루에 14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고 있고요. 퇴근 시간이 조금 늦기 때문에 점심, 저녁 이렇게 두 끼만 먹는 편이고, 아침에는 주로 커피나 차 종류만 먹으면서 공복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12대 12부터 좀 시작을 하셔서 16대 8이 조금 어렵다 싶으시면 저처럼 14시간 공복 유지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니까 자기 몸에 맞는 그런 패턴을 찾아서 간헐적 단식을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이어트는 결국에는 무조건 적게 먹는 싸움이 아니고 어떻게 먹느냐의 싸움입니다. 먹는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체중 감량이 훨씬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다이어트를 지속하려면 전략을 꾸준히 실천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내 건강을 막 해치면서까지 급격하게 살을 빼려고 하기보다는 내 몸에 맞는 방법을 찾고 작은 변화부터 차근차근 실천하는 게 결국 성공의 비결이라고 생각해요. 조급해하시지 말고 하나씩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따라 해보시면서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고 요요 없이 유지할 수 있는 식습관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다이어트는요, 단기적인 목표가 아니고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응원하는 강지연이었습니다. 안녕.